아니요. 제가 얼마 전에 새로운 모니터랑 모니터 arm을 주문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오늘 와가지고 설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모니터 arm 설치하기 전에 모니터가 이상이 없는지부터 확인을 좀 해볼게요. 원래 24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쓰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원래 쓰던 책상이랑 식탁이랑 바꾸면서 화이트 톤으로 맞추게 되니까 모니터도 한 치수 더 크고 또 화이트 톤인 걸로 맞추고 싶어가지고 27인치 화이트 게이밍 모니터로 샀어요. 그래서 아무튼 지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씨. 어우씨. 어휴. 그다음에 DP 케이블도 흰색으로 준다. 센스. 그다음에 전원 어댑터. 대망의 모니터. 일단은 메모장으로 결점이 없는지 봐야 되겠어요. 메모장 켜놓고 흑점 같은 게 보이는지 찾으면 되는데 뭐 굳이 안 보이네요. 이제 모니터 arm을 설치를 해볼 건데 박스가 저렇게 다 터져서 왔거든요. 진짜? 이게 뭐예요, 이게? 이렇게 배송할 수 있는 거야? 업체에선 당연히 정상으로 보내줬겠지만 이게 뭡니까, 이게? 다 보여요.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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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품에. 아니, 이거 빵꾸가 나 있는데 종이에? 아씨. 아니, 이거 막 튀어나오는데 여기? 아씨. 한진택배 기억하겠습니다. 아무튼 설명서를 읽어보고 조립을 해볼게요. 여기다가 얘를 여기에 올리는 건가 그냥? 그냥 진짜 냅다 올려서 조이나 본데? 희한하네. 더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씨. 아, 짜증나 죽겠네.
아우 씨. 오! 오! 암은 설치를 했는데 이제 끼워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나사가 종류가 7개가 있는데 여기 맞는 나사를 찾아야 돼요. 근데 뭔지 나 모르겠어. <laughs> 나 생각하고 싶지 않아. <laughs> 나 그냥 쉽게만 살아가고 싶어. 그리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볼트가 길이가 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다른 길이로 체결할 때 어떤 그거를 짠! 다 치웠지러. 확실히 암이 생기니까 여기가 공간이 많이 생겨서 좀 깔끔해 보이죠? 원래는 어댑터를 책상 밑에 이렇게 넣어놨는데 이거는 이 나무 재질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드릴을 하거나 그럴 수 없고 그냥 자리도 많은데 위에서 이제 숙이지 말고 여기서 바로 켜고 싶어서 여기 안에 딱 넣어놨고요. 또 이렇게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 예, 감사합니다.
<gasps> 아, 진짜 많이 뿌려주셨네. 우와, 대박이다. 나의 아침 겸 점심 겸 저녁. 별로. 좀 매콤하다. 그냥 매콤한 양념치킨에 치즈 뿌린 맛인데? <laughs> 근데 맛있다.
다른 장난감들에게는 무자비한 태도를 보입니다. 그러나 파피에게만큼은 유독 우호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이는 허기워기의 출현을 암시하는 복선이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현재 연구실은 만능손 없이 열 수 없는 상태이며 보안 시스템이 작동하며.
아까 아침에 기사님이 조립을 해주시고 가습니다. 시디즈 T50 힐다? 어머, 그거입니다. 이렇게 갖고 이게 원래 쓰던 네이버에서 졸라리 싼 <laughs> 3호 의자. 언니가 4년 전에 사준. 여기 쿠션이 다 꺼져가지고 여기 보이세요? 굴곡 보이는 거? 그래서 이거를 쓰고 살았거든요. 근데 이게 얘랑 안 맞아서 자꾸 막 지랄하고 막 삐걱삐걱 그래가지고 큰맘 먹고 샀습니다. 그래서 방금 해주시고 와서 딱 앉아봐야겠어요. 오, 우와, 쿠션이 진짜 오, 오. 이것도 내줄 수가 있고. 좋아, 좋아, 좋아.
왜 이렇게 많이 샀어?
내가 이것도 갖고 왔어. 이거 너 해. 와, 왜 이렇게 자그마해 이거? 귀엽다. 이거 자석이야 얘도? 아니야, 걔는 그냥 키링. 귀엽다. 지금 여기에 원숭이랑 뭐 있지?
그치.
멧돼지 있거든? 멧돼지.
뭐 나왔으면 좋겠어?
나 그냥 다 좋아. 근데 다 귀엽잖아.
골고루 하나씩 나오면 좋겠다. 내 욕심에는.
그치? 여기 중에서 또 종목 안 나왔으면 좋겠다.
코알라도 귀여워.
나 뜯는다.
까보면 까봐, 까봐.
엄마도 까봐.
같이 하나씩 넣자. 자, 까가지고 하나, 둘, 셋만 해.
같이 까봐도 돼? 여기, 여기, 여기. 그래, 그래.
아니, 엄마 먼저 보여줘. 나, 하나, 둘, 셋. 아,
똑같은 거네.
<laughs> 나도, 나도.
중복이다. 원숭이.
어, 이쁘다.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보여줘.
따라라.
나는 완전 <laughs> 나 푸바오.
코알라다. 오, 코알라랑 팬더 나왔다.
귀여워. 귀여워.
에?
느낌이.
예.
와, 레서 판다다.
어? 기니피그.
기니피그다. 오, 레서 판다랑.
<laughs> 중복 하나만 하네. 그래도 선빵 쳤다.
딱 하나 나다, 딱 하나. 진짜.
선빵.
그냥 바로 막 뜯어버리네.
오, 가오리 아니야?
개복치, 이거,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
개복치.
나는 상어.
어, 이쁘다.
우와, 상어. 오, 귀엽다.
귀여워. 나.
니모다.
어머, 너무 귀여운데?
너무 이쁘다. 색깔도 이쁘고.
왜 이렇게 잘 뽑혀?
최고다.
가지.
가지, 가지, 에, 가지.
귀여워.
야, 중복 1도 없어.
그러니까.
가재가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가지 너무 귀여운데?
어.
어떡해.
내 거는? 셋! 범고래, 범고래.
우와, 우와, 귀여워, 귀여워,
어, 이쁘다.
범고래.
귀여워, 귀여워.
와.
삽 가능.
완전 까끌까끌해.
운동화 신고 가야지.
가재, 이거.
편하게 꼬아, 편하게.
여기.
대충 입고 갈게.
까끌까끌.
아, 여기 일부러 이렇게 해놨네. 엄마, 이거 봐.
귀엽다.
가재 이게 집게 뭐야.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귀여워. 어.
야, 이거 생각나? 부산 서대문에 거기 어디지? 서면에.
응.
저것도 200원에 팔았어. 고리.
여기서도 팔더라, 엄마.
그래.
어.
그건 얼마 하더나?
귀여워.
Shake it, shake it.
똑같아.
노랑말.
똑같아.
개복치.
요요요요요요요요요.
니모. 카피바라. 아, 카피바라 진짜 귀여운데?
야,
카피바라. 어?
새 거야 이거.
아, 엄마 입어. 같이 입어.
아, 좀 작더라.
범고래. 아, 범고래도 진짜 귀엽네, 이거.
라지구나. 내가 이거를 왜 못 봤을까?
됐다. 아씨, 한 박스 살 걸 그랬나?
아, 야, 먼지 묻은 거 봐라. 세탁기 청소.